아, 오늘은 지금 행사를 어디선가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평 쪽에서. 예, 그 가평 행사장을 가는 이유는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요. 제가 어, 이번에 못난이 삼형제를 제작하면서 약간 억눌렀던 그 제작자의 어떤 피가 다시 끓기 시작하면서, 사실 예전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 엔터를 하면서 빚을 많이 졌습니다. 예, 제대로 망했죠. 다시는 진짜 이 사업은 안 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못난이 삼형제가 또 그 피를 또, 아, 확 돌게 해가지고, 그래서 남자 가수는 못난이 삼형제 이렇게 딱 하면 되고, 여자 가수 한 명 정도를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좀 영입을 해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던 와중에 저희 오른팔이죠. 조그만 애 있죠. 네, 조승재라고. 예, 나이가 못하는 애. 걔가 행사장에서 보고 와, 미쳤다. 예, 이런 가수는 없다. 조승재도 행사장에서 많은 가수를 봤을 텐데 이렇게까지 극찬하는 걸 처음 봤어요. 저는 옛날부터 그랬어요. 무대에서 진짜 막 미친 듯이 노는 그런 가수 어디 없나? 근데 없더라고. 근데 이분을 내가 옛날에 어디서 봤던 분이에요. 인스타하고 어디에서 봤던 분인데, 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분의 생각이 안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오늘 현장에서 그냥 말도 안 하고 가는 거예요. 이분 여기서 행사한다는 소문을 듣고 가서 오늘 행사장에서 어떻게 노는지 쓱 접근을 해보려고 이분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엊그저께 욕을 내가 봤네. 아침마당에서 신발을 그냥, 신발을 그냥 벗어 던져버리더라고요. 다 즐거워하잖아요, 이분 보고. 뭐랄까, 잘 논다? 비와도. 야, 예, 이분은 아예 모릅니다. 접근해서 한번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지 않겠냐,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 겁니다. 저희 회사의 이름은 현재 신흥기획이에요. 신흥기획. 예, 지금 화내지 마시고. 저 자식이, 아니, 저분이 잘못 끼어들어가지고. 무대가, 아, 저쪽인 것 같다. 실물로 이제 무대를 처음 보는 거니까 이게. 오, 어, 지금 바로 하는 거 보게. 와, 지금 타이밍 기가 막혔다. 야, 기가 막히다. 타이밍 기가 막혀. 와, 그냥 숨어서 많이 다녀, 숨어서. 이런 데 생사하기 진짜 힘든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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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반갑습니다. 아, 찍어야죠?
예, 예.
사진, 사진 찍고, 찍고 싶어서.
전 놀러 왔습니다, 여기 오늘.
아, 예.
야, 내 얼굴은 안 나와?
아, 잘생기셨어, 진짜.
오. 아, 그냥 구경.
잘한다, 잘한다. 행사 잘한다. 어, 기본적으로 노래 실력이 돼야 돼. 노래 실력이 돼야 뭐 퍼포먼스를 해도 그게 인정이 되는 거지.
자, 너는 내 남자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안 되겠다. 나 신발 벗어야 돼. 저쪽으로.
와. 저 뭐야, 뭐야, 저 뭐 퍼포먼스 뭐야, 저 퍼포먼스 뭐야.
너무 알지만 너는 내 남자. 자, 마지막 곡 싸이의 챔피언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와, 레파토리 대박이다. 나 진짜 저, 저렇게, 어우, 주력을 저렇게 뺀다고? 아, 진짜, 진짜 대박이다. 진짜. 행사가 많으시,
먼저 추첨권 네 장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에도 와일드 그릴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와일드 그릴.
진짜 나보다 내 한 두 배 받아야 돼. 저거는 진짜 인지도 이런 거 떠나서. 사실 나도 이제 인지도 있는 그 가수들 같이 해볼까도 생각했는데, 저런 어떤 끌림이 없어. 근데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유진 씨가 허락을 해주는 거와 허락을 한다고 해도 내가 정말 유진 씨를 더 나은 가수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책임감이 내가 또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불안감도 있고 걱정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고민이 됩니다. 예. 열심히. 아까 도와주시는 아, 오빠가. 아, 유진 씨. 안녕하세요.
아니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저 선글라스 끼고 얘기해도 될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소문 듣고, 아유, 반갑습니다. 소문 듣고, 유진 씨, 그, 제가 영상 봤는데, 아, 영상 기가 막히더라고. 하고 진짜 실제로 이만큼 노나 해서 와봤는데, 괜찮아요?
좋을 것 같아요.
봐봐요, 봐봐요.
뭐 스타킹 뭐 이미 빵꾸는 났고.
막, 천만 원 받아요? 행사비? 얼마 받아요? 근데 이렇게 논다고요? 아, 저 사람들 진짜 이거 문제가 있네. 지금 시간 혹시, 그 뭐 조금, 그, 제 차에서 타가지고 한번, 예, 얘기 한번.
아, 있어요, 있어요. 어, 차에서. 네.
아이고, 진짜 이게, 나 진짜 감동받았어요.
왜 오셨어요, 여기?
네?
뭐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어요?
제 역사를 살짝만 얘기해도 돼요?
네, 네.
제가 옛날에 회사를 해갖고 제대로 말아먹었어요.
어,
그때 이제 돈 많아서 말아먹었는데.
난 이런 대표를 못 만났어.
아, 그래?
<laughs> 난 이런 대표를 못 만나고.
지금 근데 회사는 있어요, 혹시? 그것만 물어봐.
없죠.
아, 회사 없어요? 어, 오케이.
네. 아니,
그래서 아무튼 뭐, 그렇게 하다가 회사를 안 할 생각으로 살다가, 혹시 뭐, 저 못난이 삼형제 알아요?
예. 많이 보고 있죠, 릴스로.
아, 그래요?
예.
그, 제가 제작을 한, 제가, 예, 제가 작사, 작곡까지 해가지고.
그걸요? 아니, 작사, 작곡 하세요?
예, 제가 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해보니까 반응도 괜찮고 막 그래가지고, 나도 못산 말고 진짜 노래 잘하는 가수에게 내가 원하는 글을 만들어서 좀 잘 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어,
이게 막 꿈이 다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좀 봤어요. 이렇게 쫙 이렇게 뭐 가수들 봤는데 이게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
예. 땡긴다. 어, 구미를 땡겨야 되는데.
이게 막 무대에서 막 미친 듯이 놀고 관객들 사로잡고 막 관객들이 막 미안해서 막 눈물 흘리고 박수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런 가수는 우리 대한민국에 없나 하던 찰나에 승재가 그걸 알고 제가 그 막 차는 걸 알고 그러다 제가 본 거예요.
어, 아, 어.
유진 씨 영상을. 허, 보다가 빠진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게 실제로 이런다고? 그게 올려놨더만 여기 행사한다고.
예, 그렇죠.
그걸 보고 여기 온 거예요, 몰래.
와.
진짜 실제로 그런가. 그래서 대박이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라고요? <laughs> 예.
아, 유진 씨 지금 이제 혼자 계속 회사 없이 계속 하는 거예요?
들어갔다가 너무 심하게 당하고 나와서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뭐, 어떤 상처들이.
자신이 없고 너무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많이 계속 쏟아져 나오잖아요.
네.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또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그거에 대한 그 위축감?
음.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아니, 나, 내가, 나 진짜 아까 돈 있었으면 내가 팀을 줄여야 나, 나 진짜 돈이 없어서 그렇지.
일 순위로 생각해 주시고.
진짜 대단하다.
아니, 괜찮아요. 그러면 삼성페이 하나 더.
예? 대단한 분이구만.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유진 씨도 회사에 대한 조금 뭐 안 좋은 기억들이 있고, 전 반대로 안 좋은 기억들이 있는, 둘 다 이제 상처들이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야, 이런 둘이 만난다?
너무 많아서. 예.
내가 뭔가 해주지도 못하면서 어떤 이익만 챙긴다? 이거는 양아치죠.
음, 네.
저는 그 사람의 딱 맞춤 노래를 만들어요. 제가 오늘 유진 씨 저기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이미 악상이 떠올랐어요.
아, 악상이?
예.
나 한번 갖고 와보세요. 저한테 맞는 노래.
예, 그만.
<laughs> 한번 들어보고는 싶네요, 근데.
하여튼, 예. 아, 자신감 확 훅 떨어지는데.
저도. <laughs> 예.
예. 노래를 가지고 찾아뵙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그때 한번 만나고.
노래와 확실한 플랜을 짜서 제가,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쁘신데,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가시고, 좋은 노래 다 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저는, 예, 가시는 거 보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예. 아, 들어가세요.
나는 진짜 반성 많이 했어요, 오늘 진짜. 아, 저렇게 몸을 안 사린다고? 아, 탐난다, 탐난다. 저런 엄청난 가수를 대한민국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 아, 오케이. 자, 뭐, 음악 한번 만들어 봐야겠구만. 하고 한번 또 들이대봐야지. 안 되면 또 다른 분들 좀 알아봐 주세요. 저 정도 놀 줄 아는 사람 또 있, 있겠지, 뭐, 없나?